다음 결승전에 함께 하겠습니다. 준결승 두 번째 경기는 구본길과 김준형.
네, 구본길 선수의 득점 인정됐습니다.
예. 자세 잡고 출발. 길게 찌르기. 물러났다 전진 스텝.
네, 구본길 선수의 득점 인정이 됐습니다.
예. 김준형 선수가 득점이 난 이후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또 지어봤습니다.
네.
네, 첫 득점을 가져갑니다. 김준형. 스코어 이 대 일.
네, 구본길 선수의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어, 네, 조금 더 빨랐습니다. 삼 대 일.
네.
구본길의 초록불. 아, 정말 찰나의 순간.
네, 구본길 선수가 이제 나갈 때 팔이 늦게 펴졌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심판은 김준형 선수의 득점으로 일단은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네. 네. 그대로 인정이 됐고요.
예, 삼 대 이 한 점 차. 동시 찌르기.
네, 구본길 선수가 조금 빨랐습니다.
사 대 이.
네, 마지막 칼 끝이 구본길 선수가 참 빠, 빠르게 들어가는 장점이 있는 선수예요.
예.
이번에도 아마 길게, 네.
다시 빠르게.
네. 김준형 선수가 본인이 막았다라고 지금 주, 얘기를 했는데 구본길 선수가 사실 맞고 들어간 거거든요.
예. 오 대 이.
네, 구본길 선수가 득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육 대 이까지 달아납니다. 확실히 마지막 동작이 훨씬 빨라 보여요, 구본길 선수.
네. 네, 구본길 선수의 득점.
예, 이번에도 초록불이 먼저 켜졌습니다. 칠 대 이. 길게 찌릅니다.
네, 구본길 선수의 득점 인정됐고 일 라운드 끝났네요.
예. 초록불이 더 먼저 켜지면서 팔 대 이 여섯 점 차까지 구본길 선수가 달아나고 있습니다. 우리 펜싱 국가대표 선수 중에 뭐 구본길 선수가 가장 많은 뭐 경험을 쌓고 있고, 어, 이번 대회에서도 십육 강 토너먼트부터 그런 경험을 또 살려서 많은 팬들에게 또 서비스도 많이 <laughs> 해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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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무래도 경험도 많고 경력도 많고 그리고 지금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김준형 선수는 이제 대학생이거든요.
예.
그리고 동의대 소속인데 구본길 선수의 후배입니다.
어.
구본길 선수도 동의대를 나왔거든요.
예. 이번 전국체전 펜싱 종목에서 동의대 선수들의 약진이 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네, 사브르는 참 동의대 선수들이 잘하는 선수가 많이 나옵니다.
예. 잠시 생각에 잠겨있는 김준형 선수입니다.
네. 사실 무언가 하나 구본길 선수를 앞설 수 있는 무기를 찾아야 하는데요.
예.
나이가 좀 젊고 경험이 부족, 구본길 선수에 비해서는 좀 적기 때문에 네, 끊어갔고요.
음. 그렇죠.
네, 이번에는 네.
아, 공격적인 움직임 좋습니다. 하지만 점수를 구본길 선수가 가져갑니다. 구 대 이. 어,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는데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이게 비디오는 한 경기당 개인이 두 번까지가 쓸 수 있고요.
예. 아.
두 번 이상을 쓰려면 본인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을 때 그게 맞아야지만 비디오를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예. 경기는 그대로 진행됩니다.
네, 이번에는 구본길 선수의 공격이 조금 짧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피하고 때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구 대 삼. 네, 빨간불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음.
구 대 사. 오늘 경기 첫 번째 연속 득점 김준형입니다.
아, 네.
네. 검을 돌리면서 방해를 했는데 그 좁은 틈을 또 구본길 선수가 파고듭니다.
네. 네.
보시죠. 찔러 들어갑니다.
네. 김준형 선수에게 우선권이 있었고요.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네. 다섯 점 차. 전진 스텝.
네, 김준형 선수가 들어가면서 칼을 막는 동작을 했, 했고요.
네.
득점 인정됐습니다. 어, 사 점 차까지 좁혔네요.
아. 예, 반대로 검을 튕기면서 또 점수차를 줄여갑니다.
어, 잘 뺐고요.
잘 피했어요.
네.
역습 성공. 십 대 칠.
아, 휘저으면서 방어했는데 예, 파고들었습니다.
네, 칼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시야를 또 현혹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이 펜싱 경기에서는 비디오를 무제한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비디오를 쓰는 것도 사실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확신이 있을 때 써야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십일 대 칠, 구본길의 리드. 아, 손목을 이용해서 찔러넣기.
네, 둘 다 무효라고 일단 심판은 받고요.
네,
비-, 구본길 선수가 비디오를 요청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손으로 비디오를 그려봤습니다.
네. 네. 네, 그대로 인정됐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비디오 한 번을 쓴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십일 대 칠.
네, 잘 빠졌고요.
자, 불 안 들어왔어요. 경기 진행됩니다. 빨간불.
네, 앉으면서 맞고 찌르기를 시도를 했는데 칼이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예. 지금은 석점 차.
어, 네, 맞고 아까와 비슷한 동작으로 나가면서 맞고 찔렀습니다.
네. 오, 이 동작으로 효과를 좀 많이 보고 있어요.
네, 사실 잘 되는 거는 계속 하는 것이 좋죠.
그렇죠. 두 점 차까지 추격합니다. 김준형. 중요한 포인트.
어, 네, 김준형 선수의 득점으로 인정을 하네요.
예. 김준형의 포인트.
네.
이제 한 점 차가 됐습니다. 한 점 차 승부에서 찔렀습니다.
어, 네.
십일 대 십일 동점.
어, 네, 동점을 만드네요. 사실 이 점수차를 줄이기 위해서 뭔가 하나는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좀 찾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본인만의 강력한 무기.
네, 이번에는 구본길 선수가 조금 다리 움직임이 빨랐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워낙 소중한 득점이라 엄지척이 바로 나왔습니다.
네, 심판의 판정에 만족한다는 의미고요. 네.
십이 대 십일. 바로 이 장면.
네.
네. <laughs> 잘 봤어요, 엄지척.
사실 비디오, <laughs> 네.
<laughs> 예.
네, 심판에게 엄지척.
밀고 들어갑니다. 어, 검을 놓쳤는데, 자, 이번에도 구본길 선수의 포인트가 인정됩니다.
어, 네. 칼이 두 선수가 걸리면서
예.
김준형 선수의 칼을 놓쳤습니다.
어, 오늘 경기 첫 번째 포인트가 나왔을 때 그 동작과 비슷했습니다.
네, 김준호 선수와 오상욱 선수가 한번 부딪혔었죠.
지금은. 예.
네.
뒷걸음질 다시 앞으로 길게 찌르기.
어, 네. 구본길 선수가 뒷걸음질을 치면서 맞고 베었는데,
예. 아, 참 종목을 떠나서 재밌네요. 네.
네, 이건 되게 빠르죠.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대로 인정이 됩니다.
아, 관중석에서도 희비가 교차됐습니다.
네. 지금 동점이 되면서 구본길 선수가 조금 각성을 한 것 같아요.
예.
네, 흐름을 한번 놓치면 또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경기 내용이 바로 달라졌습니다.
네.
들어갈 듯 말 듯.
아, 잘 피했고요.
불 안 켜졌어요?
네.
찔렀습니다.
네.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점 차. 구본길이 십사 점, 김준형은 십이 점.
동시타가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두 점 차는 솔직히 뒤집힐 수도 있거든요.
예. 어.
여기서 확실히 마무리를 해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지난 올림픽과 아시안 게임에서 이 역전 드라마를 우리가 많이 봤습니다.
네.
교차합니다.
네, 이거 비디오를 봐야죠.
예. 아직 결과가 안 나왔는데 김준형 선수는 포인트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십사 점에 먼저 간 선수가 있는 경우에는 심판이 판정을 하기 전에 비디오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구본길 선수의 득점이 인정됐고, 네.
예. 판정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김준형 선수.
네.
그만큼 아쉬운 실점이 됐습니다.
네. 잘해줬습니다.
예.
일 라운드에서 점수 차가 꽤 컸기 때문에 사실 이대로 큰 점수 차이로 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십일 대 십일 동점까지 만들었었고요.
마지막까지. 그렇죠. 예.
참 재밌는 경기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뜨거웠던 이 준결승 두 번째 경기 구본길 선수가 김준형을 이기면서 결승전에 올라갔습니다. 역시 결승전도 빅매치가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이 오상욱 선수와 구본길 선수의 결승인데요.
예.
아시안게임도 사실 이 두 선수의 개인전을 봤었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오상욱 선수가 이겼었는데 전국체전에서는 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한 달도 채 안 돼서 다시 맞대결이 재현됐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종목별 결승.